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어, 무오일주의 을사년 운세가 어떻게 되느냐 하는 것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오일주는 우리가 물상적으로는 이제 무토는 큰 산이고 오화는 불이잖아요. 그래서 큰 산의 아래 불이 어, 있는 그런 존재가 되기 때문에 보통 어, 용암을 품은 산, 어, 용암이 들끓고 있는 그런 큰 산, 용암을 품고 있는 큰 산이다, 이런 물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무오일주들은 대체적으로 굉장히 담대하고 또 완고합니다. 그러니까 고집이 굉장히 세다는 거죠. 그리고 한번 결심한 일은 끝까지 밀고 나가는 어떤 집념, 이런 것들이 강하게 나타나는 일주가 무오일주고, 동시에 이제 그렇게 집념이라든가 고집이 세니까 융통성은 다소 떨어지는 그런 현상도 보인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어, 그 외에 어, 무오일주는 이 천상천하 유아독존식의 어떤 굉장히 굳센 기상이 있어가지고 사람이 다소 이제 어, 거만하게 보일 때도 있다, 이렇게 보이지만 어, 전반적으로 군자의 풍모를 갖추고 있다. 그래서요, 무오일주는 어, 군자의 풍모를 갖추고 있지만 어, 내심적으로는 늘 불안초조하고 어, 세밀한 모습을 또 보여서 어떤 사람들의 말에 쉽게 상처를 잘 받는 어, 그런 모습도 보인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 이유는 이 오화가 어, 양인이지만은 어, 무토 화토동법에서 오화가 양인이지만 동시에 정인에 해당이 되거든요. 그래서 정인성이 나오는 거예요. 정인성이 나오니까 굉장히 세밀하고 또 심약한 모습, 그러니까 섬세한 모습, 이런 것들을 보이는 것이 어, 무오일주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 외에 이 또 무오일주가 가지고 있는 특징은 어, 이게 이제 어, 사막에 있는 말, 이렇게도 표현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무토는 사막이라든가 큰 산이고 민둥산이죠. 거기에 있는 어, 말이에요. 동물로. 그러니까 어, 사막에 있는 말 굉장히 고독해요. 그래서 보통은 이제 객지에서 홀로 고독하게 살아가는 어, 그런 모습을 보이고요. 또 산에 있는 말이니까 이게 어, 신앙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무오일주 중에는 이제 스님이 되거나 하는 그런 인연을 갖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전반적으로 무오일주는 굉장히 통이 크고 여자도 여걸의 기상을, 여, 여걸이라고 하죠. 여자 무오일주도 여걸의 기상을 보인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남자든 여자든 모두 미남 미녀와 굉장히 인연이 많고, 또 남자 무오일주는 전반적으로 굉장히 정력이 전륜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여자 무오일주도 굉장히 어, 어, 호색한다든가, 그러니까 어, 그 어떤 성적인 부분, 그런 부분에 강렬함을 품고 있는 그런 일주가 무오일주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왜 그러냐 하는 것은 무오일주 자체가 어, 음양살에 해당이 됩니다. 음양살, 어, 음양살에 해당이 되고 어, 동시에 이제 이것이 우리가 보통 말하는 이제 음욕살에도 어, 간접적으로 해당이 될 수가 있고, 또 오중에 있는 기토는 겁재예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두루두루 작용을 해서 그렇게 나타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 외에 무오일주의 특징은 또 어, 보통 무오일주라고 하면은 십리 밖에 있는 물도 길러온다. 아, 이 정도로 그러니까 굉장히 건조한 토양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 무오일주는 십리 밖에 재성, 재성이라는 거는 여기에서는 어, 임수나 계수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재성이라는 거죠. 십리 밖에 물이라는 거는 물이 임계수, 어, 이런 것들이니까 물을 가져오는 거예요. 또는 어, 지지로 말하면 해자가 되겠죠. 이런 물을 가져오는, 물을 끌어당기는 힘, 너무나 건조했어. 어, 그런 현상들을 보이기 때문에 그 조토로죠. 도조토라고 보통 이제 조토, 메마른 흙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런 속성으로 인해서 어, 대체적으로 무오일주는 어, 굉장히 그러니까 성적인 능력, 그러니까 변강쇠의 어떤 능력을 가지고 있으면, 있, 있습니다. 그러나 드물게는 어, 성불구자도 굉장히 많다. 아, 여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여자도 무오일주는 굉장히 성적인 측면에서는 어, 감각이 예민하고 어, 또 그런 쪽에 굉장히 어, 어떤 어, 두드러지는 어떤 어, 즐긴다든가 하는 그런 성향을 보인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무오일주가 무조건 고집세고 완고하고 그렇지는 않습니다. 무오일주는 어, 오화가 조금 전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어, 우리가 십신으로 정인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완고하고 고집이 세지만 동시에 굉장히 다정하고 또 섬세하고 세밀한 어떤 그런 모습을 보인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어, 오중에 무오일주는 오중에 기토, 기토가 겁재기 때문에 오중 기토의 작용으로 인해서 부부관계는 전반적으로 남자든 여자든 썩 좋지가 않습니다. 요 오중에 지장간 기토가 있거든요. 이 겁재성으로 인해서 어, 그 배우자를 내치는 그런 성향이 있기 때문에 그렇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어, 그러나 자, 그렇다면 자, 이 무오일주가 을사년에 어떻게 되느냐 하는 것을 살펴볼 필요가 있죠. 자, 그렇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자, 을목은 정관에 해당이 되고요. 사화는 무토의 녹지에 해당이 되고, 동시에 일지 오화는 을목에 여기에서는 이제 생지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관계라서 정관이 굉장히 힘있게 들어온 거예요. 들어와 가지고 무토를 만나게 되기 때문에 어, 무오일주의 을사년은 뭐 직장에 다니는 사람이든 수험생이든 뭐 연애사든 어, 건강에 관련되는 거든 뭐 사업을 한 사람이든 두루두루 어, 두루두루 다 요 무오일주와 을사년의 관계만을 두고 본다면은 다 길한 한 해가 될 수 있다. 그러니까 어, 두루두루 성과가 있을 것이고 또 뭐 어, 몸이 불편하거나 또는 오랫동안 어, 어떤 그 질환으로 고생하는 사람들도 건강이 크게 호전되는 것을 볼 수 있는 어, 그런 한 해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직장 다니는 사람은 승진을 할 것이고, 또 뭐 어떤 사업을 하는 사람은 어, 어, 상당히 그러니까 평소에 보지 못하던 결과를 얻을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아, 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어요. 자, 그렇다면 이러한 무오일주가 무오일주가 어, 여기 지금 어, 전체 구조에서 한번 살펴봅시다. 어떻게 되는지. 그러면은 먼저 여 원사주에 갑이나 을이 있다 그러면은 이런 경우에는 이제 을사년이 좋지가 않죠. 여기 관살이 있는데 또 관살이 왔으니까. 그러나 원사주에 갑을이 있고 또 뭐 여기에 경금이나 신금이 같이 있었다. 뭐 갑이나 을이 있고 또 경신금도 같이 있는 구조. 아, 이런 경금이나 신금도 같이 있는 구조라면 을사년이 굉장히 좋은 한 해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병이나 정이 있는 경우라면은 여기 인성에 해당이 되죠. 그래서 을목 정관이 왔을 때 아주 바람직스럽게 될 것이고요. 어, 을목이 왔을 때 매우 바람직스럽게 되죠. 그러니까 어, 인수용관 또는 뭐 정관 폐인할 수 있는 그런 구조가 되기 때문에 그렇고, 어, 그 다음에 이제 무토나 기토가 있을 때도 을사년이 나쁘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정관 을목이 와서 이 어, 비겁들을 물리칠 수 있기 때문에 어, 좋은 한 해가 될 수가 있죠. 그러나 어, 원사주에 만약에 이 경금이나 신금이 만약에 있는 구조라면은 어, 을사년이 아주 좋지가 않을 수가 있어요. 여러 가지 어, 난관을 만나거나 하는 일에 실패가 따라오는 그런 한 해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어, 임수나 계수가 이렇게 있다 그러면 이 경우도 이제 좋은 한 해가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어, 경금이나 신금이 있는 경우는 어, 전반적으로 좋은 한 해는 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어, 그런 부분이 이제 하나의 차이가 될 것이고요. 지지로 우리가 한번 살펴본다면은 어, 지지로 있는 글자는 만약에 여기에 어, 지지에 다른 글자들은 있어도 아무 상관이 없어요. 그러니까 뭐 여기 뭐 해수가 있거나 자수가 있거나 이런 거는 괜찮은데 유나 축이 있다면은 이런 경우에는 을사년이 좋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 나머지는 다 두루두루 문제가 없는 한 해, 그러니까 굉장히 괜찮은 한 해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무오일주의 을사년이 어떻게 되느냐 하는 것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